제16회 영월 동강배 전국 족구대회 영월 스포츠파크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망의 결승전, 일반부 결승전이 치러지게 됐는데요. SK모바일 에너지 대 김포대학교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소진이 다 돼가는 상황입니다. 받아놓고 띄워줍니다. 이태호가 갑니다. 넘어차기! C코스 쪽! 하지만 커버하고 있는 안정민이고요. 다시 넘어차기. 장태호. 이태호가 갑니다. 안정민 띄워주고,
자, 그렇죠. 여의치 않을 때는 그렇게 넘겨주고 다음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 이태호의 공격, 김종욱의 발군의 수비. 올려주고 이태호 다시 한번 기회입니다. 이번에 반대편 공략 적중하는 이태호.
발모양은 중앙 공격이었습니다만, 예, 감각이 좋고요.
예,
김민혁 선수의 등 뒤로 가는 좋은 공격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서 김포대학교가 매치 포인트에 올라서게 됐습니다. 결승전이니까요.
예.
지켜보시죠. 서브 낮게 갔습니다. 올려주고 김민혁, 김민혁 그대로 넘어갔습니다. 찬스볼 김포대학교입니다. 이태호, 이태호 경기를 끝내는 한방 이태호가 보여줬습니다. 김포대학교가 정말 체력적 부담을 떨쳐내고 오늘 경기 승리하면서 우승까지 거머쥐게 됐습니다. 김포대학교 우승!
2023-2024 서천군 SBS스포츠 족구 챔피언스리그 일반부 경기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산 모시체육관이고요. 자, 일반부 8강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자, 두 팀이 만나게 됐습니다. 김포대 글로벌과 강남 화성이 만나게 됐습니다. 이번 경기 신진희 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8강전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치러지면서 4강에 대한 대진들이 완성되고 있는데 이번에도 또 만만치 않은 팀들이 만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만나게 될 팀은 강남화성 콩과 김포대 글로벌 팀인데요.
네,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강남화성 팀은 일반부 전국대 다수 우승 그리고 입상 경력이 있고 노련한 경험들이 있는 팀이에요. 그에 반해 이제 김포대 글로벌 팀은 이제 성남에서 운동하는 청소년 친구들이 이제 김포대 글로벌로 캠퍼스로 입학을 하면서 구성된 팀원들이거든요. 그래서 20살의 젊은 패기로 똘똘 뭉친 이제 신흥 강호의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15대 15 다시 뛰었습니다. 황석태, 황준태!
와,
아, 이 코스! 이번 세트의 핵심은 이 코스입니다.
네, 황준태 선수가 지금 리플레이 장면을 보면 스윙하기 전에 몸을 앞으로 오면서 상대방 수비수들을 움직임을 유도했어요.
네.
그러면서 발로 꺾으면서 빈 공간을 공략하는 정말 좋은 공격이 나왔거든요. 정말 이 공격은
이동이 됐던 부분을 오히려 활용을 하고 있어요.
자, 양동의 리시브. 박찬명, 최동호. 자, 머리 맞고 높게 뜬 거 그대로 넘어왔어요.
다시 한 번 더 찬스볼.
최동호 연타 시도. 황준태 잘라냈습니다.
어우.
이영석 붙여놓고 황준태 넘어차기! 박찬명!
수비됐어요. 다소 멀어요.
약간 멀어요.
네트!
오!
어우.
<laughs> 야, 네트에 대한 반응도 되는 선수들입니다.
반응 속도가, 살았어요.
자, 찍었어요. 찍어냈어요, 박찬명. 이진의 처리. 박찬명 선수도 굉장히 멀리까지 쫓아가면서 수비 성공시켰고요. 뚝 떨어지는 볼!
양동이, 어우.
양동에 받지 못하면서 이렇게 김포대 글로벌이 이 접전 끝에 승부를 가져갑니다.
이 마지막 랠리에 있어서, 수비가 꾸역꾸역 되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아쉽게 최동호 선수의 공격으로까지 마무리가 되지 못한 부분이, 좀 다소 아쉽게 됐습니다.
정말 수비가 좋은 팀들답게 멋진 랠리들이 너무 많이 나도 나왔고, 참, 선수들이 몸을 날리면서 투지를 불살라 봤는데 김포대 글로벌이 결국 접전 끝에 두 번째 세트까지 챙겨가면서 4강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